안녕하세요. 기쁨병원 강윤식 원장입니다. 가장 좋은 서혜부 탈장 수술은 무엇일까요? 서혜부 탈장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마도 많이 궁금해하실 내용인 것 같습니다. 여러 탈장 교과서들에 실려있는 서혜부 탈장 수술법들은 수십 가지도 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잠깐 소개됐다가 사라져간 수술들입니다. 대개는 재발률이 매우 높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재발률이 높았던 이유는 탈장이 생기는 원인 병소를 정확히 찾아내서 정확하게 해결해 주지 못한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 수도관에서 물이 샌다면 금이 간 부분을 정확히 찾아내서 교체를 하던가 아니면 용접을 해서 막아야 합니다. 그런데 단지 의심되는 부분에 테이프를 감아 놓는다거나 주변에 콘크리트를 붓는다고 하면 잠시 효과는 있을지 모르지만 결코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탈장 수술이 바로 이런 땜질식 탈장 수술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분명하게 부각되는 한 가지 탈장 수술이 있습니다. 바로 천팔백구십 년도에 발표된 바시니 탈장 수술입니다. 이 수술법은 이미 백삼십여 년 전에 이 퍼센트대의 재발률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당시 대부분의 병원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재발률을 기록한 것과 비교할 때 말 그대로 모두가 놀랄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태리에서 개발된 이 바시니 탈장 수술이 유명세를 타며 미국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본래 핵심을 잃고 변질이 돼버렸습니다. 한국에도 변질된 바시니 탈장 수술이 들어온 것입니다. 요즘도 국내 일부 병원들에서 시행하고 있는 무인공망 자가조직 탈장 수술, 즉 당겨서 꿰매준다는 탈장 수술들은 거의 대부분 변질된 바시니 탈장 수술입니다. 인공망 탈장 수술은 바로 이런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등장했습니다. 만일 바시니 탈장 수술법이 전파 과정에서 변질만 되지 않았더라도 후유증 많은 인공망을 써야 하는 수술법들이 지금처럼 널리 행해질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강윤식 탈장 수술이 원래 모습의 바시니 탈장 수술보다 더 뛰어난 서혜부 탈장 수술법이란 것입니다. 강윤식 탈장 수술은 바시니 탈장 수술과 마찬가지로 원인 병소인 탈장 구멍만을 정확하게 찾아서 튼튼하게 막아주는 수술법입니다. 바시니 탈장 수술이 최고의 탈장 수술이라 생각되지만 백삼십 년 전에 개발된 방법이라서 아무래도 미흡한 점이 몇 군데 눈에 띕니다. 첫째로는 고환 거근이라는 중요한 근육을 절단합니다. 둘째, 음부 대퇴 신경가지를 잘라주기 때문에 감각의 이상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간접 서혜부 탈장과 직접 서혜부 탈장을 구분하지 않고 동일한 방법으로 수술하다 보니까 수술 범위가 불필요하게 크게 확대됐습니다. 넷째, 결과적으로 상처가 커져서 회복이 늦고 수술 후 통증도 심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강윤식 탈장 수술은 이런 문제되는 부분을 모두 개선한 탈장 수술입니다.
고환거근을 절단하지 않고 음부 대퇴신경가지도 자르지 않습니다. 또한 간접 서혜부 탈장과 직접 서혜부 탈장에 최적화된 각각의 맞춤 수술법으로 수술해서 수술 범위가 매우 작습니다. 그 결과 상처가 작아 회복도 빠르고 수술 후 통증도 적습니다. 게다가 국소마취로 수술하기 때문에 아무리 연세가 많고 건강이 안 좋아도 안전합니다. 무엇보다도 인공망을 안 쓰기 때문에 인공망 후유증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서혜부 탈장 수술을 조금이라도 연구해보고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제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하실 것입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가장 좋은 서혜부 탈장 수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감사합니다.